요즘 이십 대 문화는 인싸와 아싸로 갈려. 같은 세대로는 도무지 볼 수 없는 극과 극의 취향과 놀이를 선보이지. 근데 최근 인싸와 아싸 모두를 열광시킨 아이템이 등장했으니 바로 MBTI. 엠비티아이는 일종의 성격 테스트인데 아흔세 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분석해 내 성격 유형을 알려준다는 거야. 근데 사실 기성세대들은 이 현상을 이해 못해. 까놓고 말해 엠비티아이는 혈액형별 유형 분석이나 별자리점 같은 유사과학에 불과하다는 거야. 대체 엠비티아이의 어떤 점이 이십 대를 홀린 걸까? 일단 엠비티아이가 뭔지부터 알아보자. 엠비티아이는 무려 천구백육십이 년 탄생한 성격 유형 테스트야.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구십 년 유월 처음 소개됐으니 역사가 짧지는 않지. 만든 사람은 캐서린 브릭스와 이사벨 마이어스 모녀인데 그래서 이름도 마이어스 브릭스 유형 지표라고 해. 이들은 이 차 세계대전 무렵부터 인간의 성격 관찰에 심취해 연구를 거듭했다는데 특히 심리학자 카를 융의 심리유형 이론에 꽂혔다더군. 융은 개별 사람들마다 세계로부터 정보를 수집하는 방식부터 정보를 분석하고 행동을 결정하기까지 선호하는 방법이 모두 다르다고 봤어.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내 마음을 좀 아프게 해도 진실을 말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할 거고, 다른 사람은 하얀 거짓말이 낫다고 믿는 뭐 그런 거야. 어쨌든 이 이론을 바탕으로 탄생한 게 엠비티아이인데 이 지표는 사람 성격을 에너지의 방향, 선호하는 인식 방법, 선호하는 판단 방법, 선호하는 삶의 패턴 등 네 가지 척도의 분석을 통해 구분하지. 각 척도는 극과 극의 성격으로 구분되니까 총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이 탄생하는 거야. 여기서 엠비티아이의 첫 번째 문제가 드러나. 과연 세계 칠십억 인구의 성격을 단 열여섯 가지로 구분할 수 있을까? 뭐 혈액형이나 별자리보다야 많지만 그래도 열여섯 개로는 좀 부족하지 않겠냐는 거지. 사람의 성격이란 하나의 유형으로 딱 잘라 구분되는 게 아니라 연속적인 차원에서 나타난다고 해. 엠비티아이로 말해보자면 사람들은 누구나 아이엔, 에스엔, 티에프, 피제이 그 어디쯤 있다는 거야. 아무리 내성적인 사람이라도 직장 면접을 볼 때는 활기차게 말하며 외향성을 강조할 테고, 아무리 외향적인 사람이라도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는 말수가 적어지지 않겠어? 그러니까 성격의 발현이란 외부 환경이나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변할 수도 있다는 거지. 엠비티아이의 또 다른 문제는 사실 잘 안 맞다는 거야. 이건 MBTI 테스트가 기본적으로 자기 보고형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문항에 대해 응답자가 스스로 판단해서 점수를 매기는 식인 건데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도 많잖아. 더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자신을 속여가며 응답할 때도 있을 거고 그날따라 기분이 나빠서 답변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겠지. 실제로 한 사람에게 오 주에 걸쳐 두 번의 테스트를 받게 했더니 똑같은 결과가 나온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그쳤다는 연구 결과도 있대. 하지만 이렇게 많은 문제가 보고되는 와중에도 매년 이백오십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MBTI 검사를 받는다고 해. 이 인기는 대체 어디서 온 걸까? 성격학 분야의 세계적 권위자인 브라이언 리틀 교수가 꼽은 사람들이 엠비티아이에 열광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아. 우선 엠비티아이는 쉽고 재밌는데 심지어 빨라. 결과를 받는데 삼십 분도 안 걸릴 정도지.
그래서 워크숍을 열면 자신의 성격 유형을 동시에 확인한 후 같은 유형끼리 모여 앉아 대화까지 나눌 수 있지. 게다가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에 대한 개별 분석은 생각보다 알차고 두툼해. 다채롭고 화려한 데다 뭔가 전문적인 느낌마저 주지. 대학이나 직장 오리엔테이션용 성격 검사로 이만한 게 또 있을까? 특히 엠비티아이의 강점은 바로 열여섯 가지 유형 가운데 나쁜 유형이 없다는 거야. 각 유형은 모두 칭찬할 만한 특성들로 묘사돼. 내 성격 유형을 다른 사람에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엠비티아이의 이런 특성은 개개인의 정체성을 다양하게 구현하기 좋아하는 요즘 애들에겐 굉장히 마음에 드는 도구일 거야. 예컨대 나의 MBTI 유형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해시태그로 공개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인증하는 거지. 또 온라인상에서 자신의 엠비티아이를 인증함으로써 서로 만나고 성격과 취향이 실제로 비슷한지를 비교하는 일도 자주 생길 거야. 그리고 이런 대화는 서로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를 기반으로 시작되기에 술술 풀리는 느낌도 받게 될 거야. 낯선 사람들과도 금세 친해질 수 있게끔 해주는 MBTI. 어떻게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어? 인터넷과 사진, 영상 작업 등에 익숙한 이십 대들은 엠비티아이를 단순히 이해하고 즐기는 수준을 넘어 자기 나름대로 해석한 밈을 유행시키고도 있어. 엠비티아이는 이제 하나의 심리검사를 넘어 새로운 놀이문화가 된 거야. 뭐 쏟아지는 밈들 가운데는 좀 틀린 것도 있고 의심스러운 결과도 있지만 심각하게 굴 필요가 뭐 있겠어. 이렇게 재밌는데. 그러니까 엠비티아이가 유사과학이고 잘 맞지 않기에 의미 없다고 생각한다면 생각을 바꿔봐. 틀린 것이 모두 나쁜 건 아니니까. 엠비티아이가 학문적 유효성이나 심리학적 신뢰성은 떨어질지 몰라도 누군가에겐 자신을 깊게 들여다보게 하는 좋은 계기가 됐을 거야. 또 누군가에겐 나와 비슷한 사람이 또 있다는 의외의 소속감을 제공했을지도 모르지. 그래도 엠비티아이를 맹신하지 말자. 수많은 연구자들이 긴 세월에 걸쳐 연구한 결과 어쨌든 엠비티아이는 그냥 재미로 보자고. 만약 성격에 진짜 고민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를 찾길 바래.